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어릴 적 바람나서 집 나간 엄마가 효도를 강요하길래 모진 말로 내쫓아버리고 연 끊었다는 사연인데요. 이기적인 사람은 언젠간 이렇게 응징을 당하나 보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5살 여자입니다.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엄마에게 막말을 해버렸습니다. 바람나서 집 나가 이혼한 엄마가 이제 와서 왜 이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는 너무 혼란스러웠는데 생각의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의 과거를 들먹이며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제가 너무한 것인지 묻고 싶어요. 저희 엄마는 제가 고등학교에 들어갈 무렵에 이혼하셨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갔고 아빠는 이 모든 것이 아빠의 잘못이라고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저와 아빠는 엄마에게 들어오라고 계속 말을 했지만 엄마는 결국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간 이유는 엄마의 남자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엄마는 남자 문제로 아빠와 싸우다가 뒷감당이 안 될 것 같으니 집을 나간 것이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엄마는 밤낮이 바뀌어 사는 사람이었어요. 낮에는 늘 자고 있는 엄마였고 전업주부였지만 집안 살림도 제대로 하지 않아 쓰레기 봉투에는 날파리가 날아다니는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집 정리도 제대로 하지 않아 물건들은 널브러져 있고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정리가 안 되어 있었습니다. 어쩌다 한번 집 정리를 하고 청소를 하면 집이 깨끗해지기는 했는데 금세 또 어지럽혀지고 다시 제자리였습니다. 엄마는 집을 나가서 제가 연락을 해도 연락을 피하듯이 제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 지내는지 알기만 하면 찾아가서 엄마와 얘기를 하고 싶었지만 지내는 곳을 몰랐기 때문에 찾아갈 수도 없어 답답하기만 했어요. 엄마는 저에게 아주 가끔 문자를 했는데 나중에 크면 전부 얘기를 해주겠다는 말만 했습니다. 제가 그때 고등학생이 될 무렵이었는데 그때 얘기할 수 없었던 이유는 없다고 봐요. 본인이 당당하면 고등학생이 된 딸에게 얘기 못할 게 뭐가 있었을까요? 아무런 준비도 없이 바뀐 환경이었지만 아빠가 있어서 많이 힘들지는 않게 지냈습니다. 아빠와 함께 청소, 빨래 등의 집안일을 했고 엄마가 집에 있을 때보다 저희 집은 더 깔끔해졌어요. 어렸을 때부터 지저분하고 정리가 안 된 집에서 자랐기 때문에 저는 다들 그렇게 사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때 친구 집에 놀러가 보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좀 의아스러웠는데 엄마가 집을 나가고 집안 살림을 저도 하다 보니 알겠더라고요. 엄마는 정상이 아닐 정도로 게으르고 본인밖에 모르는 사람이었다는 걸요.
엄마가 제 연락을 피하니 저도 엄마에게 연락을 안 하게 되었는데 엄마는 집을 나간 후 4달이 지나서야 한 달에 한 번 문자를 보냈습니다. 내용도 참 웃겼어요. 남자랑 바람이 났고 뒷감당을 하기 싫어 나간 사람이 저에게 네가 크면 얘기해주겠다. 그럼 엄마를 이해할 것이다. 네가 너무 보고 싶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이런 내용의 문자를 보냈습니다. 진짜 엄마지만 욕 나오네요. 만약 그때라도 솔직하게 무슨 일이 있었고 엄마의 잘못이 이렇다. 너에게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말을 했다면 지금처럼 엄마가 소름 끼치도록 싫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엄마와 아빠의 이혼이 충격적이기는 했지만 항상 가벼운 집안 분위기를 유지해 주려고 노력하는 아빠 덕분에 고등 시절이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농담도 잘하고 항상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사는 듯한 아빠 때문에 저는 금세 엄마를 잊을 수 있었습니다. 일하느라 힘든 아빠가 딸 집안일을 안 시키겠다고 집안일을 혼자 다 하겠다고 저보고 집안일 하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어서 틈틈이 저도 집안일을 하며 지냈습니다. 아빠 혼자 저를 위해서 고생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공부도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취업이 잘 되는 과를 선택해 들어갔고 저는 졸업하자마자 대기업에 취업이 되었어요. 취업이 되고 직장이 집에서 먼 경기도에 있어서 제가 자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통근을 할 수 있기는 했지만 너무 무리라고 하면서 아빠가 자취할 곳을 알아봐 주셔서 회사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삼시세끼가 제공이 되고 저녁에 퇴근할 때 음식을 싸가지고 갈 수도 있는 시스템이에요. 회사에 입사를 해서 몇 달 다니다가 친구들에게 내가 아직 신입이라 연봉이 그리 높지는 않지만 돈 쓸 데가 별로 없어 돈 모으기 참 좋은 회사라고 말했는데 친구들은 이해를 잘 못하더라고요. 한참 놀기 바쁘고 돈 모아서 여행 다닐 계획 세우기 바쁜 친구들은 제 말을 이해 못했던 것 같아요. 아빠도 저에게 할 거 다 해보고 재밌게 놀고 여행도 다니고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나이 때 해야 할 것들은 그 나이에 해야 한다고요. 하지만 저는 혼자 고생하며 저를 책임져준 아빠에게 뭔가 모를 책임의식 같은 것이 느껴져서 돈을 아끼고 모으며 지냈습니다. 제가 취업이 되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는지 엄마에게 연락이 자꾸 오더라고요. 자취집을 알아볼 때 엄마가 전화를 해서 엄마가 사는 곳 근처에 집을 알아보라 하더군요. 엄마는 인천에 살고 있는데 제가 지금 사는 곳에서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집세가 아까우니 엄마 집에 와서 지내며 회사를 다니라는 것도 아니고 엄마 사는 곳 근처에 집을 알아보라는 말도 참 웃기더라고요. 딸과 함께 살기는 싫었던가 봐요. 자유롭게 살고 싶은가 보죠.
저도 엄마랑 함께 살 생각은 전혀 없었지만 이 점이 서운하기는 하더라고요. 암튼 저는 회사 근처에 살고 있고 엄마는 제가 직장을 다니기 시작한 후로 자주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사는 곳에 자주 왔고요. 이사를 도와주거나 살림을 도와주거나 한 적도 없어요. 제가 혼자 사는 집이니 살림할 것도 없고 삼시세끼가 회사에서 다 해결되니 엄마의 도움이 필요한 것도 없었지만요. 엄마가 사는 집에 딱 한 번 갔는데 어릴 적 생각이 나더라고요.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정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 제가 혼자 살기 시작한 후로 엄마는 저에게 효도만 바라더라고요. 너가 가까이 사니 너무 좋다. 원래 예전부터 너와 같이 살고 싶었다. 이런 말을 하는데 저는 엄마가 왜 갑자기 친한 척을 하지? 솔직히 말해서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엄마에게 버림받은 것에 대한 원망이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었나 봐요. 중고등학교 졸업식에도 안 왔던 엄마. 아빠가 당연히 졸업식에 오니 안 왔던 것은 이해하지만 전화 한 통 없었던 엄마가 왜 이러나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커서 생각해보니 외할머니도 참 너무하더라고요. 아빠와 둘이 사는 손녀가 걱정되지도 않았는지 대학 때 친한 친구에게 제 상황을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어떻게 너네 외할머니란 분은 반찬 한 번을 안 해다 주시냐? 하는데 뭔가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엄마가 집을 나갔을 때 제가 외할머니에게 전화해서 엄마 좀 집에 들어가라고 말해달라 몇 번을 부탁드렸거든요. 엄마가 마음이 풀리면 다 잘 될 거야. 외할머니는 이 말씀만 반복하셨습니다. 팔은 안으로 굽는 것이겠죠. 바람나서 집을 나와 이혼하겠다고 난리치는 딸을 외할머니도 어찌 감당해야 할지 당황스러웠겠죠. 그렇다 해도 손녀가 밥은 잘 먹고 다니는지 전화 한 번 없었다는 것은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제가 아직 어려서 뭘 잘 모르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외할머니 입장에서 아빠가 싫어할 것 같아서 손녀에게 연락 한번 못한다? 이런 이유는 말도 안 된다 생각해요. 외가 식구들은 본인밖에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결론만 나오네요. 고등학교, 대학교를 다닐 때 연락도 별로 없던 엄마가 취업이 되고 나니 친한 척을 하는데 마음속에서 뭔가 모르게 끓어오르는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동안 모르는 사람처럼 지내다가 이제 와서 제가 사는 집에 드나드는 것이 저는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엄마가 놀러와도 왜 달가워하지 않냐 하는데 달가워하지 않는 제가 잘못한 것인가요? 엄마 말에 미안해져서 엄마가 오면 반가운 척을 했지만 그것도 오래는 못하겠더라고요. 결국 크리스마스 때 엄마에게 제 마음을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친구들과 약속을 잡았고 친구들과 놀다가 저희 집으로 가서 자려고 했습니다. 크리스마스 날은 아빠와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으려고 했고요. 크리스마스 며칠 전에 엄마가 계속 전화를 하더라고요. 크리스마스에 뭐 하냐고 묻길래 사실대로 말했더니 서운하다는 거예요. 이브에는 친구들과 놀더라도 다음 날에는 엄마를 보러 와야 하는 것 아니냐고 하는데 황당했습니다.
어쨌든 나는 아빠와 약속이 돼 있다고만 말했는데 그날 밤에 엄마가 술을 먹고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엄마는 저에게 너무 서운하다 하더군요. 내가 엄마를 필요로 할 때 엄마는 내 곁에 없었다. 아빠 덕분에 힘들게 살지는 않았지만 엄마는 이제 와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살가운 딸이 되라고 강요할 수가 있는 거냐 했습니다. 엄마는 오죽하면 내가 널 두고 나왔겠냐 하더군요. 그럼 속 시원히 말해봐라. 뭐가 얼마나 힘들었길래 나를 버리고 나가서 살다가 아빠와 이혼했는지 말해보라 했더니 아빠와 사는 것이 너무 답답하고 힘들었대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폭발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맨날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고 살림도 안 하고 남자 만나 바람이나 피우고 그랬냐고 했습니다. 바람나서 나를 버리고 집 나가서 되려 이혼을 요구한 주제에 이제 와서 나에게 살가운 딸이 되라는 것이 인간으로서 할 짓이냐고 소리소리 질렀어요. 그리고 이제 와서 다 잊고 새 출발한다 생각하라고 하면 그게 될 것 같냐고 했습니다. 엄마는 과거에 엄마 잘못을 되새기기는 싫은 것이고 엄마가 얼마나 짐승 같은 짓을 했는지 알고 싶지도 않고 반성할 마음도 없고 그저 넌 내 딸이니까 나에게 효도해라 이러고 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술이 확 깬 표정으로 저를 보더니 네가 아빠한테 나쁜 말만 듣고 살아서 그렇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엄마한테 뭐가 오죽했던 것인지 말해보라 하지 않았냐고 지금이라도 말해보라고 했더니 엄마는 아빠와 사는 것이 너무 답답하고 힘들었다는 말을 또 했습니다. 정말 엄마가 인간인가 하는 마음이 들었고 이 사람이 엄마란 것도 잠시 잊고 쌍욕을 할 뻔했어요. 제가 엄마에게 심한 말을 했습니다. 마음껏 남자 만나고 술 처마시고 다녀야 하는데 아빠 때문에 그걸 못해서 답답했던 거냐고, 결국 엄마 뜻대로 자유롭게 살고 있지 않냐고, 자식을 버릴 만큼 남자랑 술이 좋았냐고, 이제는 엄마라고 부르지 않고 이름을 부를 것이니 인연 끊자고 했습니다. 아빠는 엄마가 바람나서 집 나간 것이 꽤나 충격적이었을 텐데 나에게 한 번도 힘든 모습 보여준 적 없다고, 아빠랑 나는 평생 즐겁게 살 테니 걱정 말고 엄마도 엄마 인생 즐기며 살라고 했습니다. 엄마가 모든 것을 잊고 새 출발하자고 한 것도 엄마의 잘못을 모두 잊자는 얘기밖에 안 되니 내 앞에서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당장 나가고 다시는 연락도 하지 말고 찾아오지 말라고 하며 엄마를 일으켜 내쫓아버렸습니다. 엄마 아빠가 이혼할 당시 제가 덩치만 컸지 미성년자였잖아요. 엄마는 자꾸 저와 엄마가 똑같이 힘들었다고 하는데 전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저보고 딸 이렇게 부를 때마다 솔직히 소름 끼쳤어요. 어떻게 엄마는 저렇게 이기적일 수가 있는지, 외할머니 같은 엄마 밑에서 자란 사람이라 그렇다고 이해하고 넘어갈 일인지 엄마와는 그 후로 연 끊고 지내고 있습니다. 엄마한테 전화가 2번 왔지만 안 받았어요. 아빠에게 엄마와 얘기했던 것을 말씀드렸더니 아빠는 웃으면서 아빠가 하고 싶은 말을 우리 딸이 대신해줬네 이러면서 쓴웃음을 지으시더라고요. 평생 엄마와 안 보고 싶습니다. 호적까지 정리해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하고 싶어요. 제가 너무한 건가요? 엄마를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도 이제는 없습니다. 이젠 그냥 이기심만 가득 차 있는 엄마란 사람 자체가 싫어서 안 보고 싶을 뿐이에요. 엄마란 사람은 남자에 미쳐서 자식 버리고 나간 게 힘든 일이었나 봅니다. 그 여자분은 쓰니님을 자식으로 생각 안 할 거예요. 어렸을 때는 남자 만나는데 걸림돌이고 이제는 돈줄로 생각할 거예요. 엄마란 호칭 대신 이름 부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